자, 이제 원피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제 자켓 벗고 되게 이렇게 걸치기 좋은 아우터 느낌의 아주 얇은 아사면 셔츠를 같이 연출했는데요. 아까 자켓도 너무 좋고 <laughs> 그리고 이 원피스는 있으면 꼭 해두시면 너무 좋아요. 저처럼 이렇게 약간 라운지웨어처럼 편하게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기 때문에 또 세미하게 연출하시는 주아님들은 요 정도 입고 출근해 주셔도 되는 데도 있더라고요. 그럴 때는 요런 셔츠 입고 이렇게 깔끔하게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을 원피스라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소재는 폴리백이거든요. 폴리백인데 이게 되게 빡빡한 게 아니고 되게 하늘하늘해요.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아이보리도 있는데 아이보리는 진행은 안 해요. 근데 이제 원단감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보이시나요? 이렇게 되게 후들후들해요. 되게 얇고 부드럽고 촉감 되게 좋은 그런 원단이고 사실 완전 한여름 8월 빼고는 요 정도로 저는 입고 다니거든요. 작년에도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 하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고 또 실내에 있을 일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요 정도면 충분히 괜찮을 걸로 추천드릴게요. 안감도 아주 얇게 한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있어서 그냥 단품으로 입어주시면 되고 사실 이런 폴리 소재는 사계절용이에요. 겨울에도 왜 우리 가디건 같은 거 코디해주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랬을 때 팔이 좀 덜 두꺼워 보이려면 사실 여름에 이런 나시 원피스를 구입해 두셔야지 계속해서 연출을 해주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있을 때 구입해 주시면, 저도 이걸 하나 입을 건데 있을 때 구입해 주시면 정말 여러모로 다양하게 팔 두꺼워 보이지 않게 연출해 주시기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리고요. <laughs> 부끄럽지만 요거 한번 벗어볼게요. 벗으면 요런 느낌이에요. 저는 단품으로 입을 일이 잘은 없겠지만 <laughs> 여튼 요런 느낌. 그래서 라운드 넥라인인데 너무 이렇게 목 탁 처지는 <laughs> 그런 라운드 넥라인 아니고 암홀 라인도 너무 많이 파짐 없고 적당하기 때문에 덥지 않게 편하게 연출되면서 제가 지금 안에 브라를 입은 게 아니고 캡 나시를 입어서 되게 두껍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가려지는 어깨 라인이기 때문에 주아님들 <laughs> 편하게 입으시기 좋을 것 같고 얼른 입을게요. 여튼 요렇게 가벼운 셔츠들이랑 코디해주시고 뭔가 출근하시거나 업스타일 하실 때는 아까 보여드렸던 자켓들과 연출해주시면 너무 좋고요. 이게 또 마음에 드는 게 길이가 너무 길어요. 길이가 길어서 너무 좋아요. 체형 커버 완전 완벽하게 되는데 또 폴리 소재라서 구김도 적거든요. 그래서 요런 거 가볍게 여행 가실 때 입어주시면 좋은 게, 왜 우리가 비행기에 오래 앉아있거나 차로 이동할 때 오래 앉아있을 때 구김 걱정이 없잖아요. 사실 이런 폴리 소재는. 그래서 저처럼 여행 가실 때나 뭐 이렇게 나들이 놀러 가실 때는 약간 요렇게 뭔가 이지한 <laughs> 느낌으로 연출해 주시면 좋고, 근데 그 다음날 바로 출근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이걸로 딱 갈아입어 주시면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되기 때문에 이런 민소매 원피스는 있을 때 구입해 주시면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, 원단도 되게 예쁘고 그냥 라운드에 뭐 암홀 파신 나시 원피스인데 싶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. 넥라인도 이렇게 봉제선 하나 없이 깔끔하게 이중으로 이렇게 마감되어져 있고 뒷지퍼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가슴 절개 라인 다 들어가 있어서 그냥 맹하게 퍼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딱 슬림해 <laughs> 보이는 느낌. 제 몸 아시잖아요. 이럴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이럴 수가 없는데 되게 날씬하고 슬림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좀 구입하시면 너무 정말 편하게 어디든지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려볼게요. 원단도 너무 좋고 디자인도 좋고 일단 날씬하게 보이니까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코디 하실 걸로 추천을 드려볼게요.